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써. 오늘도 시청자분들이 요청해주셨던 액조 중에 하나인 파랑 보호 액괴 두두 액조를 해보았답니다. 액괴 정보 좀. 원주님 안녕하세요. 아, 지금 이 액괴요? 이 액괴는 산 게 아니라 무영공 나눔해주시는 분 영상 가져다가 쓴 겁니다. 혹시 원하시면 제가 영상 공유해주실 분께 메일 보내서 만드는 방법 혹은 구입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메일 주소 남겨주세요. 하, 정말이요? 대신 정말 알아봐 주시겠다고요? 히잉, 감사드립니다. 지뽀님 보기보다 엄청 착하시네요. 엥, 뭐라고요? 보기보다 엄청 착하시다고요? 지금 그 말씀은 보기에는 제가 엄청 나빠 보였다는 말씀이잖아요. 기가 막혀서. 아까 대신 알아봐드린다는 거 취소고요. 차단이요. 아, 아니 전 그냥...
미쳤다.
엥, 잠시만요. 토아님 지금 저보고 미치셨다고 하신 거 맞나요? 제가 먼지님 차단한 거 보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처음부터 실시간 안 보시고 지금 들어오셔서 그런 오해가 생기신 것 같네요. 아시다시피 저 특별한 이유 없이 차단이나 시도 때도 없이 날리는 그런 개념 없는 유튜버 아니거든요.
에, 전 오늘 액조 보고 미쳤다고 말한 건데 근데 누구 차단하셨나요?
응? 아, 액조가 미쳤다고요? 아하하, 죄송합니다. 제가 토아님 말씀을 잠시 오해해서 잘못 해석해서 들었네요. 뭐야, 이분은 내가 아까 시청자분 차단한 줄 모르고 계시잖아?
아, 네, 그럴 수도 있죠 뭐. 아, 근데 진짜 누구 차단하셨나요? 제 질문에 아직 답을 안 해주셔서.
아, 아닙니다. 전 지금까지 어떤 시청자분도 차단한 적 없습니다. 좀 전에 어떤 말씀을 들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말은 제가 잠시 잠꼬대를 하면서 잘못 나온 헛소리였습니다. 에헤, 역시 난 위기 탈출의 능력자. 지뽀님 어떻게 아무 잘못도 하지 않은 저를 차단하실 수가 있는 거죠? 실망이요. 헉, 뭐야, 아까 차단했던 먼지님이 다른 계정으로 다시 들어오셨잖아. 오케이, 그런 방법이 있었지? 먼지야, 지금 다른 시청자분들 계시는데 너 장난이 너무 심했다. 토아님, 저랑 먼지랑 실친인데 지금 장난치는 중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 실친이시구나.
엥, 저기요, 저 구녀인데요. 그리고 지뽀님 왜 아까부터 자꾸 거짓말하세요? 응? 그녀? 아, 망했다. 할 수 없다. 그냥 끄자. 다시는 거짓말을 하지 않고 진실되고 착한 삶을 살아야겠다고 다짐을 하고 온 찌뽀입니다.
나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엥, 야 김뽀뽀, 너 벌써부터 학생이 공부보다 노는 게 더 좋다고 하면 앞으로 이 막막한 삶을 어떻게 헤쳐나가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죄 없는 친구들은 왜 끌어들이는데? 놀고 싶으면 너 혼자 놀아야지. 너 그렇게 자꾸 호빵이 찐빵이 식빵이한테 놀자고 불러대니까 걔네들 엄마께서 너랑 놀지 말라고 하시면서 조용히 너도 알지 못하게 손절당하는 수도 있다. 알겠니?
언니 지금 뭔 소리라는 거야? 나 지금 뽀로로 노래 부르고 있었는데? 그리고 언니도 알다시피 나 이번에 수학이랑 영어 그리고 받아쓰기까지 100점 맞았는데. 아 맞다. 아까 그리고 언니가 한 말 중에 헤쳐나가려고 하는 거야가 아니라 헤쳐나가려고 하는 거야. 야, 빠랑빠랑빠랑빠라빠라라. 아, 지금 뽀로로 할 시간이다. 후다다다다.
어이상실. 지뽀님 큰일 났어요. 누가 틱톡에서 똑같이 지뽀님 따라해요. 그래서 제가 이 사칭아 불평 그만하고 당장 개작해라고 말해줬어요. 저 잘했죠? 아, 어제 마지막 영상 댓글에 그만하신 분이 채연님이셨구나. 아하하, 근데요. 어쩌죠? 그 계정 제 거 맞아요. 헉, 죄송해요. 아하하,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하지요.
지뽀야, 나왔어.
봉구야, 안 그래도 너 언제 오나 하고 기다리고 있었어.
거짓말.
엥? 뭐라고? 거짓말? 야, 거짓말 아니거든. 너 진짜 언제 올지 기다렸다고. 그리고 너 만나면 얘기하려고 했던 건데 나 아까 거짓말하지 않고 착하고 진실되게 살겠다고 맹세했었어. 그리고 너답지 않게 오늘 말을 왜 그렇게 이상하게 해?
미안. 그냥 한번 장난쳐본 거였는데 네가 그렇게 격하게 반응할 줄은 몰랐네. 내가 연기를 조금 잘하긴 하나 보다. 하하하. 그럼 우리 지금 지포광장에서 만날까? 만나서 네가 왜 거짓말하지 않겠다고 맹세를 했는지 그 얘기도 들려줘.
아하하, 장난이었다고? 어쩐지 난 네가 중학교에 올라가기도 전에 벌써 중2병이 온 줄 알고 깜짝 놀랐었잖아. 그럼 우리 30분 후에 지포광장에서 만날까?
그래, 그러자. 그럼 이따 봐.
응, 알겠어. 어, 뭐지? 이 허전함은 두리번 두리번. 헉, 뭐야, 지포광장 분수대가 사라져버렸다. 빨리 봉구한테 가서 이 엄청난 사실을 말해줘야 해.
지뽀야, 여기야, 여기.
봉구야, 큰일 났어, 큰일!
어, 큰일이라니. 뭐, 지포광장 분수대가 사라지기라도 하는 거야?
헐, 대박, 어떻게 알았어? 맞아, 지금 진짜 네 말대로 지포광장 분수대가 사라졌다고.
뭐라고? 그럴 리가. 진짜 그게 사실이야? 장난하지 말고.
봉구야, 아까 네가 나한테 장난쳤다고 해서 나도 너한테 지금 똑같이 장난치는 거라고 착각하지 마. 이건 리얼이라고. 빨리 나 따라와봐.
어, 알겠어. 후다다다다다다다.
어, 뭐야, 사람들이 갑자기 모여들었잖아. 다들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지뽀야, 진짜 네 말이 맞았네. 지금 지포광장 분수대가 없어.
거봐, 내 말이 맞지? 옆에 있는 분에게 무슨 일인지 한번 여쭤볼게. 저기 실례지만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지금 여기 사람들 왜 모여있는 거죠?
어머, 소식 못 들으셨어요? 대통령이 지금 지포광장 분수대를 없애고 새로운 조형물을 세우겠다고 하잖아요. 이제 곧 대통령 나오실 거예요.
헐, 봉구야, 너도 들었지? 대통령님이 지포광장에 어마어마한 조형물을 세우시려나 봐. 대박. 설마 우리 지포시의 파리의 에펠탑이나 뉴욕의 자유의 여신상처럼 엄청 유명한 랜드마크가 생기면서 관광객이 넘쳐나고 유명해지는 거 아니야?
그럼 좋은 건가? 어, 대통령님 나오신다.
다시
다시
다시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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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지포시 여러분. 저는 이 나라의 대통령입니다. 제가 여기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지난 350년간 이 지포광장을 지켜왔던 분수대를 없애고 새로운 조형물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다들 기대하시죠?
기대 기대. 엥? 저건 댄싱 풍선?
아하하, 여러분, 저의 이 기발한 아이디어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앞으로 지포시는 뉴욕이나 파리처럼 엄청난 관광도시로 새롭게 태어날 것입니다. 하하하하하.
대통령님, 저는 지포초등학교에 다니는 6학년 1반 김지뽀라고 합니다. 그런데 350년 동안 이 지포광장을 지켜왔던 유구한 역사가 담긴 문화재를 없애고 전국 어디서나 행사기간에 흔하게 볼 수 있는 저 풍선 조각들로 대체한다는 것에 저는 지포시의 한 시민으로서 찬성할 수 없습니다.
옳소, 옳소.
옳소, 옳소.
당황, 당황. 그런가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 이벤트는 없었던 일로 하고 이 지포광장에는 다시 지포시를 상징하는 분수대를 재설치하겠습니다. 그나저나 김지포 학생, 오늘 하루 저를 대신해서 지포시 1일 명예 대통령이 되어보는 건 어떤가요?
우와, 지뽀야, 너 오늘 대통령이래. 한다고 해.
찬성이요, 찬성이요.
찬성이요, 찬성이요.
아하하, 그럴까? 알겠어. 여러분, 저 오늘 지포시 1일 명예 대통령 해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